같은 공간에 있지만 서로 다른 꿈을 꾸는 날들이 있습니다. 말은 오가지만 마음은 닿지 않는 날, 설명하려 할수록 더 고립되는 기분이 드는 날 말입니다. 나는 내 아이의 부모로 첫 회사에 입사해 외벌이로 살아왔습니다. 책임이 먼저였고 포기라는 선택지는 없었습니다. 그러다 몸이 먼저 신호를 보냈습니다. 잠들지 못하는 밤, 갑자기 움츠러드는 몸, 이유 없이 밀려오는 불안. 병원에서는 스트레스로 인한 우울과 공황의 그림자가 보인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도 나는 출근을 했고 괜찮은 척을 했습니다. 지금의 업무에는 어느 정도 적응했습니다. 큰 사고 없이 하루를 넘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목표와 방향이라는 말 앞에서는 여전히 숨이 가빠옵니다. 이 정도는 해봤어야 하지 않나. 지시라면 해야 하지 않겠나. 그 말들은 능력을 묻는 질문 같았지만 사실은 내가 얼마나 버텨왔는지는 묻지 않는 말들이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나는 나를 의심했습니다. 내가 부족한 사람인가? 이제는 쓸모없는 사람이 된 건가? 하지만 오늘은 이렇게 말해주고 싶습니다. 당신은 무능해서 힘든 게 아닙니다. 너무 오래, 너무 성실하게 버텨왔기 때문에 지친 것입니다. 우울은 약함의 증거가 아니라 견뎌온 시간의 무게입니다. 공황은 도망치고 싶어서가 아니라 이제는 쉬어야 한다는 몸의 언어일지도 모릅니다. 조직의 속도와 당신의 회복 속도가 지금은 다를 뿐입니다. 당신의 가치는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출근했다면, 오늘도 하루를 버텼다면 그것만으로도 당신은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비교하지 않아도 됩니다. 예전에 나와도 누군가의 기대와도 지금의 당신은 뒤처진 사람이 아니라 자신을 지키며 조심스럽게 걷고 있는 사람입니다. 동상이몽의 자리에서도 당신은 여전히 성실했고 책임감 있었습니다. 오늘만큼은 그 사실을 당신 스스로에게 인정해 주세요. 괜찮습니다. 지금은 이만큼이면 충분한 날입니다.